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주의 제자가 되는 일, 아주 기본적인 질문부터 하나 하겠습니다. 자, 제자의 정의가 뭐예요? 제자란 배우는 자란 뜻이에요. 배우는 걸 목적으로 두고 배우는 거예요. 그게 제자입니다. 성 프란시스에게 제자가 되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프란시스는 그들을 본 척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마당에 있는 밭으로 가서 배추를 뽑아 거꾸로 심으라, 이 한마디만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저마다 한마디씩 합니다. 어떻게 배추를 거꾸로 심으란 말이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모두 불평하며 머뭇거리고 있을 때 한 사람은 배추를 뽑아 잎사귀를 땅속에 묻고 뿌리가 드러나도록 거꾸로 심었습니다. 이때 프란시스가 입을 엽니다. 다른 사람들은 제자가 되는 것보다 선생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배추를 거꾸로 심은 이 사람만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말인 거예요. 누구나가 교회의 일원이 될 수는 있지만 누구나 일꾼이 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중엔 무리가 있는가 하면 제자들이 있었어요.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회에 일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굳이 구분하자면 무리와 제자입니다. 자, 예수님 곁에는 항상 사람들로 북적댔어요. 그렇다고 이들이 다 제자들입니까? 아니에요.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 보면 누구든지 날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습니다. 참된 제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며 날마다 죽는 사람인 거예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요단강 동편에 있는 베레아 지역을 방문하셨을 때입니다. 이날도 제자들과 함께 어떤 바리새인의 집에 들렸다가 나오시는 길이었어요. 아마도 많은 무리가 쫓아왔나 봅니다. 14장 첫 부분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때를 놓칠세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코너에 몰아놓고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게 합당하냐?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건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다. 트집을 잡아요. 딴지를 거는 겁니다. 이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럼 만일 네 아들이 지금 우물에 빠졌는데 이날이 안식일이라고 해서 그냥 놔두고 지나갈 거냐? 그럴 사람 있으면 나와봐라. 그러니까 이 말하던 사람들이 꽁무니를 감추더라는 겁니다. 주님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셨어요. 주님은 무리들에게 너희들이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 나를 따르려면 적어도 이러저러해야 한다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비유를 들으셨는데 하나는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 두 번째는 전쟁에 출전하는 임금의 비유, 세 번째는 맛을 잃은 소금의 비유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망대를 세우는 자의 비유예요. 왜 뜬금없이 갑자기 망대 이야기가 튀어나오느냐 물으실 거예요. 주님은 비유를 들으실 때 항상 그 당시 그때 그 사회에서 일어난 사실을 놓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얘기인즉슨 당시 빌라도가 총독으로 있었는데 수도공사를 이곳저곳에 벌여놨나 봅니다. 거기다가 저수지를 만들었는지 뚝을 쌓았는지는 모르지만 처음에 망대를 짓다 보니까 비용이 너무 들어가는 거예요. 처음에 예산을 세웠던 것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렇다고 강제로 돈을 징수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해서 하다가 중간에 그만두고 말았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불편해요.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일은 일대로 저질러 놓고 웃음거리가 되고 만 거죠. 그래서 그 망대만 지나가면 저마다 보고 한마디씩 하는 거예요. 에이 바보들, 에이 쪼다들, 가다가 죽지 못하면 아니간만 못하니라. 주님은 바로 그걸 보신 거예요. 너희들이 짓다만 망대를 보면서 그렇게 비웃어대고 있지? 실은 그게 너희들 자신의 모습이란다. 너희가 신앙인을 자처하면서 십자가를 지는 일에 실패자의 모습을 보인다면 그건 애초 따르겠다고 나서지 않은 것만 못한 상태가 될 것이다.
자, 신앙의 망대를 짓는 데 필요한 요소, 그 첫 번째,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된다. 건축자의 망대를 세우는데 아마추어처럼 대충대충 해서는 안 되듯이 너희들도 신앙의 망대를 짓는데 어찌 소홀히 아무렇게나 질 수 있겠느냐. 이걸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28절에서 30절에 보면 몇 절 안 되지만 이 속에서 주는 단어 하나하나가 우리로 하여금 신앙생활에 필요한 새로운 무장을 하게 해줍니다. 먼저 28절 끝에 보면 앉아라는 말이 나옵니다. 먼저 앉아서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 여기서 앉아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디시스라 그럽니다. 이건 침착하고 치밀하게 생각하며 계획하는 건축자의 신중한 태도인 거예요. 우린 적어도 한 사람의 영혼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영혼 건축 설계사입니다. 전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이 있다면 그건 사람 다루는 일이라 할 거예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조석간에 변해요. 사람의 마음은 갈대와 같아요. 바람이 흔들린 대로 가고 있어요. 나 좋은 대로, 나 편한 대로 모든 걸 해석하고 있습니다. 더욱 위험한 건 극과 극을 달리고 있다는 거예요. 전 처음에 개척 목회를 했을 때 그걸 몰랐습니다. 그저 정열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선배 목사님이 이르길 이민 목회는 차의 마일리지 수에 비례해서 성장한다. 그래서 얼마나 헤매고 다녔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실수도 참 많았어요. 무턱대고 찾아가서 문 두드리고 권하고 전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비밀이 많은지 저마다 뭔가를 꽁꽁 감추고 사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잘못 건드렸다간 꼭 시험받기 좋아요. 그래서 얻은 제 결론이 있습니다. 첫째, 상대가 말하려고 하지 않을 땐 기다려라. 그 어느 가정도 사연 없는 가정 하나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걸 알려고 일부러 꼬치꼬치 캐묻지 말라는 거예요. 본인이 스스로의 아픔을 실토하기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상담 심리에 보면 라포라는 용어가 있어요. 이건 두 사람이 오픈 마인드가 돼서 서로의 발가벗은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허물없이 얘기할 수 있을 때 라포 관계가 성립됐다고 말합니다. 우리 신앙의 치료는 라포 관계가 성립되어야 비로소 시작됩니다. 목사님, 사실은 이런 아픔이 있어요. 난 이런 고민이 있어요. 이런 비밀이 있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병은 알려야 치료가 되고 고민은 함께 나눠야 덜어집니다. 이건 결코 흉이 아니에요. 그래야 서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흉 없는 사람 없습니다. 결점 없는 사람 없어요. 남에게 전도할 때도 그래요. 난 믿음이 좋고 너는 죄인이다. 그러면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난 당신보다 더 못한 죄인이고 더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들어주고 함께 울어주는 거예요. 이때부터 교회와 나와의 관계는 출발하는 거고 목회자와 교인과의 관계도 시작되는 겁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일이 딱 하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나만 믿고 얘기했다면 나 혼자 간직하라는 거예요. 무덤까지 갖고 가라는 거예요. 이게 안 지켜지면 공든탑 다 무너지고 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의 부정적인 면보다는 긍정적인 면을 찾아보라는 겁니다. 이걸 일명 칭찬의 원리라 그래요. 서로가 잘하는 점 있으면 자꾸 칭찬해 주는 거예요. 이 칭찬이란 사랑 갖고 하는 거예요. 긍휼 갖고 하는 겁니다. 사랑의 의미는 다 알지만 이 긍휼의 의미는 참 애매합니다. 긍휼은 히브리 말로 헤세드라 그럽니다. 이에 대한 예를 하나 들게요. 인종차별이 아주 심할 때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어느 백인이 정원에 앉아서 시원한 바람을 쐬면서 맥주를 마시고 있었어요. 그때 지나가던 인디안 한 사람이 마침 배가 고프고 목이 말라서 그의 곁에 왔어요. 저에게 물 한 그릇 주실 수 있겠습니까? 했더니 없어. 그러면 당신이 마시던 맥주라도 한 잔 좀 주시죠. 너 같은 인디안에게 못 줘. 인디안은 맥없이 떠나갔어요. 바로 며칠 후에 그 백인이 사냥개를 데리고 사냥하러 갔다가 사냥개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길도 잃어버리고 미아가 됐어요. 배는 고픕니다. 목은 말라 지쳤어요. 쓰러졌어요. 정신을 잃었습니다. 깊은 산중 한복판에 버려진 거죠. 그런데 그를 이 아메리칸 인디언이 발견한 거예요. 자기 집에 데려갔어요. 정성껏 간호해주고 죽을 써먹였습니다. 이 백인이 정신을 차리고 난 후 눈을 떠보니까 그 앞에 누가 있는가 하면 그 인디안 추장인 거예요. 아니, 당신은 어떻게 날 구해줬습니까? 왜 내가 여기 있는 겁니까? 이 인디언 하는 말이 당신이 나에게 했던 것처럼 내가 당신에게 했더라면 당신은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겁니다. 성경은 이걸 긍휼이라 그래요. 당연히 보복해야 하는데 하지 않는 역동적 사랑이 긍휼인 겁니다.
이걸 좀 말을 바꿔볼게요. 만일 내가 주님께 한 것처럼 주님이 똑같이 나에게 했더라면 나는 벌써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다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다 담당하고 가셨어요. 이게 긍휼이에요. 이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 아끼고 칭찬해 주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 세상에 노력 없이 대가 없이 그냥 잘 되는 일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교회가 반석 위에 튼튼히 서려면 기도 없인 되지 않습니다. 말씀의 기초가 없다면 금세 무너지고 말아요. 찬양이 식어지면 믿음의 열기도 식어지고 맙니다. 이 기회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각 나라마다 좋아하는 스포츠가 따로 있어요. 특히 미국은 미식축구를 좋아해서 계절의 구분이 없습니다. 일본은 야구를 좋아하고요. 한국은 축구를 좋아합니다. 언젠가 월드컵 경기에서 한국이 8강전을 벌이는 경기였어요. 그 시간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는 새벽 4시부터 시작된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흥분, 그 감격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도 한인들이 모여 사는 아파트에서는 느꼈을 겁니다. 그 새벽녘에 꼴이 나면서 함성 저지르는 거예요. 이 소리가 집집마다 울려나오는 거예요. 그 장면 보겠다고 꼭두 새벽에 잠을 설쳐가며 응원하는 그 열정, 참으로 알아줄 만합니다. 그만큼 짜릿해요. 재밌어요. 흥분이 됩니다. 모르긴 해도 그 시간에 새벽에도 가서 기도하라고 하면 그렇게 안 일어날 거래요. 그런데요, 우리 인생살이가 축구 경기만큼 짜릿하지 않습니까? 궁금하지 않아요? 실은 그보다도 더 스릴 있고 숨막히는 순간이 연속되고 있는데 먹고 살기 위해서라면 살을 꼬집어서라도 일어나면서 억지로라도 일어나면서 주님 앞에 나가 기도하라고 하면 손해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억울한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 믿음의 분량만큼 움직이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신앙은 끊임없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도중하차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쌓기는 힘들어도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에요. 또 한 번 무너지면 회복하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망대가 하루아침에 뚝 떨어져 세워지거나 땅에서 갑자기 솟아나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훌륭한 신앙의 사람도 어느 하루아침에 갑자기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는 우연히 잘 되길 바라는 행운의 종교가 아닙니다. 신앙은 싸워나가는 거지 타협하는 게 아니에요. 설사 장애물이 온다 할지라도 여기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장애물을 넘어가든지 아니면 돌아서 가든지 아니면 부수고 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치밀한 계획이 있어야 하고 설계가 있어야 하고 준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누가가 기록한 대로 너희는 먼저 앉아서 카디시스에서 잘 계획하고 설계해서, 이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첫 번째 길인 겁니다. 두 번째, 망대를 세우기 위해서는 현장 관리를 잘하라는 겁니다. 28절 보면 준공하기까지라는 말이 나와요. 이건 목표를 달성하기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떼를 써도 뭔가 해놓은 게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나는 그토록 인색하면서 현장 관리는 하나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더러 내놓으라 하면 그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안 온 크레딧은 하나도 없으면서 나 아쉬울 때 달라고 하면 그게 됩니까? 자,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어딜 향하고 있습니까? 사업입니까? 명예입니까? 물질입니까? 건강입니까? 학문의 정상입니까? 우리 신앙의 망대의 초석은 예수 그리스도로 놓아야 합니다. 기도로 기초를 놓고 말씀으로 망대를 쌓아서 비바람이 불어도 창수가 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2차 대전 때 히틀러가 유태인 600만 명을 학살할 때 그들이 갇혀 있었던 수용소가 지금 기념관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도 많은 여행객들이 그 수용소의 벽을 살펴보곤 하는데 보는 사람마다 마음이 숙연해진다고 합니다. 그 벽엔 많은 낙서가 남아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하나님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이런 글이 대부분이었는데 그 중에 이런 글도 써 있더랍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찬송가 가사가 적혀 있었고 또 어느 구석엔 God is here, 하나님은 여기 계십니다 라는 간증이 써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 세상을 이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 현실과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그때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노력, 생각, 의지 그것 믿지 마세요. 인생의 풍파가 몰려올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오직 할 수 있는 일은 취하는 게 아니라 버리는 겁니다. 우리의 자존심 버리고 욕심 버리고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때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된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망대를 쌓기 시작했다면 능히 이루라는 겁니다. 29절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목적 없이 살아가는 사람처럼 부질없는 사람 없을 거예요. 여기 집을 짓다가 대들보만 올리고 마는 사람이 있습니다. 옷을 짓다가 가위질만 한 사람이 있어요. 밥을 짓다가 불을 꺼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째서 신앙생활에 망대를 쌓다가 그냥 방치해 두려고 합니까? 그러면 비웃음거리와 부끄러움 밖엔 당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가장 잘하는 건 끝까지 잘 해내는 겁니다. 우리 이 시간 각자 망대의 건축 상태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우린 신앙의 망대를 쌓기 위해 예산 준비, 자료 준비를 충분히 하고 있습니까? 훌륭한 건축물을 완성하기 위해선 자료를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을 아끼지 말아야 하고 노력과 정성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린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시간과 물질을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까? 우리 신앙의 망대는 잘 쌓아 올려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쌓다가 게으름만 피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엔 적당히 해서 될 일이 있고 안 될 일이 있어요. 또 이 세상엔 포기해야 할 일이 있고 포기할 수 없는 일도 있습니다. 주의 길이란 가기 싫어도 가는 길이요. 괴로워도 싫어도 가는 길입니다. 그러나 달려갈 길 다 마치고 선한 싸움 다 싸울 때 우리에겐 남들이 알지 못하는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질 겁니다. 여러분, 이 축복된 미래를 위해서 각자에게 주어진 신앙의 망대를 잘 쌓아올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